계곡 깊은 곳 물소리 울려 꺽지 낚시 그 느낌은 달라. 손끝에 전해지는 떨림 속에 진짜 낚시는 바로 이 순간. 키드맨 따라와 내 말 믿어. 한 번에 꽂히는 그 순간을 위해 여기 지금
여기는 횡성입니다.
우린 멈추지 않아. 유튜브 구독하고 함께 나가. 믿음 포기하지 않아. 좌충우돌 함께 가는 길, 낚시대로 이뤄내는 꿈 따라와 함께하면 돼. 구독 눌러 믿고 가는 거야. 우리의 집 놓칠 수 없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, 키드맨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조금 물 맑은 곳으로 오려고 좀 큰 녀석들을 잡으려고 횡성 쪽에 나왔는데, 야, 위에서 공사를 하는지 흙물이 이렇게 흐릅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. 그래도 아마 나올 녀석들은 나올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. 물이 조금 분 것 같아요. 조금 불었고, 조금 걱정되는 거는 흙물에 조금 pressure를 좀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합니다. 조심스럽게. 자, 저희 한번 물의 온도 한번 재볼게요. 자, 물의 온도는 19.3도. 나뭇가지가 많아요. 히터. 와, Yes. 돌에는 하나 있는데. 자, 꺽지 쳤습니다. 자, Yes. 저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위 밑으로. 물이 좀 많이 불고, 생각만치 그렇게 좋은 녀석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로선 뭔가가 좀 변했어요. 지금 좀 변한 게 확실해. 와, 히트. 으아. 그래, 요런 녀석들이 계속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. 와, 바로 요 앞에 요런 돌에서 이런 녀석이 나옵니다. 자, 꺽지 한수 더. 자, Yes. 으아. 바로 앞에서 이런 돌에서 나와요. 이런 돌에서 의외로. 왜 그럴까? 아, 요런 녀석.
자, 여러분 집으로 가던 중인데, 여기가 훨씬 난 것 같아서, 여기 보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어요. 그래서 요 보에서 한번 녀석들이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어우, 물 굉장히 맑습니다 여기. 어우, 달래 달래 진달래. 꺽지가 날 봤어. 아, 히트. 아, 히트. Yes. 준수한 녀석이죠. 자, 꺽지 한수. 자, yes. 아, 여기서 나오네. 입 좀 벌려주세요. 가라. 대물 하나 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있잖아요. 히트. 와, 작다 작아. 미안하다. 자, 오늘 이곳 집으로 가다가 이렇게 찾길 옆에 이렇게 계곡물이 흘러서 이렇게 내려와 봤습니다. 지금 여기는 좀 많이 망가지고 좀 사람의 손이 많이 탄 것 같아요. 제가 내려온 구간 자체가. 그래서 많은 녀석들의 얼굴을 보진 못한 것 같고, 그래도 꺽지 얼굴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, 드문드문 잡진 않았지만은 큰 녀석들의 얼굴을 볼 수는 있었다. <laughs> 자, 아, 이런 곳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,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혹시나 꼭 제가 간 곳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아니라 나만의 포인트를 한번 찾아서 요렇게 집 가까운 계곡 근처로 한번 나가셔서 꺽지 낚시를 진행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게 또 나만의 포인트가 되니까 조금 연연하지 않고 좀 자연도 즐기면서 이렇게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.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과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고, 혹시 좋아요 누르셨나요? <laughs> 한번 꼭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키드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끝까지 달려. 믿음 포기하지 않아. 좌충우돌 함께 가는 길, 낚시대로 이뤄내는 꿈 따라와 함께하면 돼.